안녕하십니까. 제주 1등 딜러 제주중고차 특파원입니다. 오늘은 저의 유튜브 후기를 보시고 또 저의 매물 영상을 보시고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더뉴 트랙스를 구입해 주신 고객님께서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인터뷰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고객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예, 더뉴 트랙스를 구입하신 고객님이신데 지금 모자이크 처리가 돼가지고 좀 얼굴을 못 보여드리지만 굉장히 좀 훈남이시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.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, 고객님? 네.
제가 경기도에서 이사를 와가지고, 네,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, 그 아이들 학교 보내고 그런 차가 필요해갖고, 예, 한 달 동안 계속 알아봤는데, 아, 제주도에서 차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경기도에서, 이번에 오셨군요. 예. 네네.
그래서 육지에서도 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를 보고, 예, 몇 년 동안 꾸준히 하시면서, 아, 사시는 분들 신뢰감이 되게 많더라고요.
네네네. 네. 네네.
아, 그래서 <laughs> 이번에 구입하면서, 아, 좋은 차를 빨리빨리 해주시고 깔끔하게 다 해주시고 그래갖고 너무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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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
감사합니다, 고객님. 혹시 뭐 상담하면서 저한테만 서운하시거나 뭐 좀 그런 건 없으셨죠?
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여기 여유가 있으시니까 이 상담도 길더라고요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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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왜냐면은 제가 이 차를 확실하게 정비를 해서 판매하기 위해서 좀 자신감 있게 팔려고 확실하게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고객님께도 방문하셨을 때 자신감 있게 소개를 좀 드릴 수가 있었고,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었잖아요.
네. 네.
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.
네. <laughs>
네. 그리고 이제 뭐 저한테 이제 거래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동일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어쨌든 저의 거래처 자동차 뭐 정비소라든가 용품점이라든가 뭐 타이어점이라든가 외판 수리점이라든가 이런 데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거든요. 만약에 혹시라도 뭐 타다가 긁히거나 뭐 아니면 망가져서 고칠 일이 생기시면 다른 데 견적 알아보지 마시고 저한테 먼저 알아보시고 견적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한번 하시면은 좀 더 저렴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자동차 관련해서는 모든 거를 제가 다, 예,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아, 아, 예. 예. 모든 걸. <laughs>
그러니까 믿고 연락 주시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. 그리고 사모님께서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많이 기쁩니다, 고객님.
예.
앞으로 운행 잘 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 또 주변 분들한테 혹시라도 소개할 일 있으시면은 소개 한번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
예. 네. 예. 아, 그리고 저 이제 저 타는 차 오래돼갖고 또 좀 타면은 바꿔야 되니까 그때도, 예, <laughs> 저 또 9년 차거든요, 벌써.
네. 네. 예, SM3. 네. 네. 예. 그러시면 감사하죠, 고객님.
예.
또 좋은 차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고맙습니다.
네. 그리고 혹시라도 만약 고장 나거나 그러면 또 AS 제도가 있으니까 너무 불쾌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은요, 예, 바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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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중고차니까요, 뭐.
네.
새 차도 아니고.
<laughs> 아이고, 네.
<laughs>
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더뉴 트랙스를 구입해 주신 고객님하고의 인터뷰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
네.